안녕하십니까. 일곱 시 뉴스입니다. 한동안 잠잠했던 경남 지역에 다시 코로나십구 비상이 걸렸습니다. 집안 제사에 참석했던 창원의 일가 친척 일곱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요. 사회적 거리 두기 일 단계 완화 이후 느슨해진 방역에 경각심을 주고 있습니다. 천현수 기자입니다.
집단 감염의 발단은 지난 십팔 일 경남 창원에서 열린 집안 제사였습니다. 제사에는 경기도 고양시 거주 자녀 일가족과 창원의 일가 친척 등 모두 열세 명이 참석했습니다. 경기도에서 한 명이 먼저 확진된 뒤 이어진 검사에서 경기도 네 명은 모두 확진됐고 창원에선 아홉 명 가운데 여섯 명이 확진됐습니다. 여기다 창원에선 가족 간 이 차 전파로 한 명이 또 확진됐습니다. 경남 확진자는 네 살 유아가 한 명이고 삼십 대, 오십 대, 육십 대가 각각 두 명씩입니다. 이 차 전파로 추가 확진된 여성은 창원에 있는 병원의 의료진입니다. 병원 의료진과 환자 등 마흔여섯 명이 검사 중이고 추가 발생 여부에 따라 병원 격리 조치도 검토됩니다.
접촉자를 최대한 폭넓게 참, 차, 찾는 등 방역당국은 지금의 상황을 엄중하게 보고 어, 심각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.
경상남도는 제사가 열린 뒤 이미 일주일이 지난 점에 긴장하고 있습니다. 현재까지 파악된 접촉자만 칠십삼 명이 넘습니다. 네 살 유아는 가정 돌봄이어서 어린이집 등 외부 접촉은 없었습니다. 하지만 나머지 확진자의 접촉자는 농촌 주민과 고령의 노인들이 다수여서 경상남도와 창원시는 추가 접촉자를 찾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천현수입니다.